디악招待するって。
아, 이거 잠깐만.
もう一回、もう一回。
오케이.
俺ももう一回、もう一回、もう一回、もう一回、もう一回、もう一回、もう一回。
もう一回、もう一回、ワンパリパリパリ。 <laughs> めっちゃ招待送られてきた。ね、マイ、マイクのあれ変えて。あ、いや、ディスコードミュートにするか。
예, 디스코드 뮤트 뮤트する. 근데 지금 이거 잡음 존나 심해 다. 야, 나도 나도 커요? 막 잡음 들려요 저?
응.
아, 근데 아, 근데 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소리 나는데?
어이,
예, 예.
뭐 하세요?
저 컴퓨터가 블루 스크린이.
예?
아, 그러면서 게임이 안 켜지는데?
Much, much later.
이 집에 사이로. 이씨, 이씨, 이씨.
아, 나 디스코드 한번 봐봐.
예, 디코 해봐.
아, 끊겨요?
아이 씨, 아, 저 이거 이거 다시 다시 다시. 아, 꺼져! <laughs> 아니 씨발.
끊겨요?
예, 끊깁니다 디코도. 예, 디코도 끊겨요. 계속 말해봐요.
말.
되게 존나 끊기네. 이번에 그냥 로봇 컨셉으로 가죠.
이랄.
일단 게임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니 오비에스만 괜찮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이 오비에스가 안 괜찮아요.
뭐라고요? <laughs> 뭐라고요? 어! 야, なんでスタートしたの? 아! いや、これ大丈夫なの？あ、ビンバン。
아, 너가 하실게.
대한 일 일차. 붕대. <laughs>
지금은? 지금 끊겨요?
예. 아, 붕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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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대! 어.
아, 왜 이렇게 끊겨? 아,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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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맞췄다, 그래.
에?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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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루요?
아, 일어났어? 야, でもなんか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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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, 야, 붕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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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대. 에?
아, 아, 아.
에?
아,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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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아, 리라, 리, 아, 오.
아, 씨발.
아, 아, 아이씨, 아이씨.
おお。
오, 으짜, 으짜, 으짜. 우와.
何これ。 <laughs> てか何してるの？
何これ。
<laughs> 何よ、なんかおか、なんかおかしいじゃないのこれ。
え、グルさんバッグ持ってるじゃん。
お、そうじゃん。何これ。え、こっちでなんか入、入ってるのができるの？待って。待って待って。お、君じゃいさき。やあ。おい。
아이, 그렇구나. 안 들려?
들려 들려. 왜? 갑시다. 괜찮으면.
괜찮아요? 괜찮은 것 같아, 지금?
예, 괜찮아 괜찮아요. 이제 좀 사람다워졌네요.
제가 말씀하면 존나 너무하게 하시네요.
무빙이라는 것이요 이게. 어이?
<laughs> 뭐라는 거야?
<laughs> 무빙이라는 것이요. 俺の무빙 밑에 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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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샤! 샤! これだ
오비에스가 작으면 이거를 더 증폭을.
ー! 그냥 마이크 키워요? 아!
안 들려요?
아이 씨발 깜짝이야. 아이씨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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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?
병신.
어?
어?
아, 그래 있어서.
なんか食べ物なんか食べ物。うまいうまいうまいうまいうまいうまい。
야, 오래?
いや、なんか、なんか食べた？
これ食べれるよ。
誰？
後ろ後ろ。
いや、これ絶対食べて、食べるてけ、ああ、ちゅお、ループだ。 <laughs> うっちゃ。
디아크 食べ物あげる。
なんで？あん気持ち行こう。しっかりトークトーク中毒中毒。ああ。 그래도 뭐 중독 금방 풀리네.
빨, 빨간색이 이건가 보다.
아, 이발.
잡아줄게. 여기 잡아.
안개멋대 잡아줘 병신 씨발.
아, 씨발.
으짜 으짜.
저거 뭐냐?
아, 중독 살했다. 으아. 이 샷건どこ行っちゃった？
이거 치료균류라는 걸 얻었는데 사용하기 안 되거든요? 던져봐야 되나? 아!
어, 오, 오, 오.
던져놓고 여기 있으면 되네.
아이고, 아이고. 도치, 도치,こっち、こっち。아이고,こっち。早く、早く、早く。あ、終わった。
え
끝났네.
ほいっちゃ、うっちゃ。あやとくん。手。
아, 두꺼운!
あやとくん。
태!
手。オッケー、うっちゃ。
おお。
おお、
오케이.
어, 내가, 내가 샤크노 声が。
シャヤ君は。
어, 샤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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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こっちだ、こっち。
おはよ
俺の手。うっちゃ。
う。おおお、なに、なにこれ。
行こう行こう。あ、助けて、助けて。
어,
おい。
いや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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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워.
아차! 아, 잠깐! 아, 잠깐!
에이씨.
終わるの？
終わったね。
終わったの？
終わったね、これ。
おー。何それ。あ、お、おい。
어, 어,
おこれ、これ大丈夫。
あ、あるな。
これ大丈夫なの、えとくんなんか、<laughs> マシュマロうまいだよ。
ー、ダメだよ、これ。
いやー、マシュマロめっちゃうまいだ。うわ。열대 사 일차? えおう、何それ。
はい。
오, 오,
おう、おう、おう、おう、おう。
나, 나, 난, 난,
これ何？なんかもらった。
어?
あ、いや、まだ、まだですね。
디악
いやー、これマジですか。
ねえ。
マジですか。マジですか。